따라와, 임마.
네. 아, 선생님 오면 또 머뭇거려가지고. 근데 뭔가 또 모르는 게 또 나을 것 같아요.
끝내세요.
또 바보 왔다 오랜만에.
아유, 고맙습니다. 야, 왜 테이크백을 왜 못하냐고.
아이고, 더워.
선생님 계셔가지고. 예. 딱 힘 빼고,
뭘 힘 뺀다고.
어깨 팔 힘 빼고, 그립 주고, 딱 대고, 이거로 끌어올리고, 복근으로.
아, 왜 이렇게, 이렇게 하다 말고 다시 되돌아오고 되돌아오고 왜 하냐고 말이야. 그거 하지 마라 그랬잖아. 그걸 하지 마라 그러면 못하면 물어봐야지, 임마. 왜, 왜, 왜 이렇게 가다 되돌아오고 되돌아오고 하는 거야?
일단 선생님 오시면은 일단 아직 긴장이 되고요. 그리고 이 각, 각도가, 예.
개똥 같은 소리 하고, 씨. 아유. 얘는 됐어. 아이고, 씨.
<laughs> 아, 잘하는데, 아.
자, 봐라. 자, 여기서 내가 이렇게 어드레스를 딱 했으면은, 자, 이렇게 가면은, 이게,
네. 밀렸어요.
니를 지금 어떻게 가냐? 지금 이렇게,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렇게. 허리가 이렇게 되면 무조건 안 되는 거야, 인마.
스웨이, 네. 하체가 이쪽을 못 잡아줘서 그런 것 같아요.
됐어요. 딴 얘기 하지 말고.
네.
아이고, 씨. 혼자 이렇게 하다가 안, 내가, 야, 그거 하지 마. 이러면은, 어, 이거 내가 뭘 잘못해서 이렇게 졌는가 생각해보고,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나는 이래 하려고 했는데 이게 맞냐?
네네.
이렇게 물어보고, 야, 뭐, 알지도 못하는 걸 네가 저쪽으로 가려고 그러면 가지나.
네네.
그 해보고 안 되면 물어보라 그랬잖아. 물어본 거 가지고 내가 뭐라 그랬어, 내가?
질문 많은데, 질문 되게 많아요.
어?
제가 한번 몰아서 여쭤볼게요. 내일.
몰아서 씨 하면 그게 몰아서 알게 되냐고. 한 가지 알아도 제대로 알까 말까 하면서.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자, 내가 이렇게 지금 이게 오 대 오로 섰어.
네.
오 대 오로 서 있으면은, 자, 내가 이렇게 낮게 가면 내 지금 이 클럽 페이스가 내가 이다 대고 샤프트를 대고 이렇게 가면은, 야, 이거 그거 할 때 왜 이걸 하다 안 되면 느껴보고 안 되면 또 다시 하든가 하면 금방 알 거 아니나.
네. 네네.
자, 이렇게 잡아서 어드레스에서 이거는 이쪽으로 빠지는 거 아니야.
네.
그럼 이렇게 되면은 내가 이게, 이게 붙어 있, 이게 붙어 있으면은 어깨가 이래질 거 아니야.
네. 네.
그럼 이, 이 각도 내 이거 허리 각하고 다 뭐 똑같단 말이야, 이게.
네.
이렇게 되면 내가 이렇게 오면, 자, 이게 골반이 이래지는 게 아니라 골반이 이렇게 지는 거야.
네.
어깨도 이렇게 지고.
네.
그런데 뭘 어려운 게 뭐 있어, 이게.
어려운 거 없어요. <laughs>
아이, 참 답답하네, 진짜.
아, 이게 하다 보니까 자꾸, 예, 여기서 그냥 잡고.
이거 팔을 끄덕끄덕 할 이유가 하나도 없잖아.
네, 네.
야, 이게 와서, 어, 내가 이게, 어, 허리가 이래졌구나. 아, 이 허리가 이렇게 져야 되는데 허리가 이래졌구나.
네.
그러면 되돌아와도 돼요. 쓸데없이 아무것도 없고 그냥 덜렁덜렁 하냐고.
네.
이 기울기가 틀려지란 말이야. 내가 이렇게 똑같이 있다가 이렇게 하면 이 기울기가, 허리 기울기가 이렇게 지고 어깨 기울기도 이렇게 져야 내가 이렇게 되돌아와도 이런 모양인데, 이렇게 있다가 되돌아오면 이런 모양이 될, 그냥 되잖아.
네. 음. 네. 네네.
내가 안 하려고 해도. 그래.
네네.
이건 무엇이 이렇게 가지고 이걸 뭐 만들고 자지고 할 게 뭐 있어, 임마.
맞습니다.
야, 이 기울기가 같고 이 기울기가 같으면 돌았으면 이게 그냥 이래지지, 이렇게.
네.
자, 이렇게 와서 이렇게 하라고 그랬어.
네.
그럼 이 기울기만 내가 이렇게 이 기울기하고 어깨 기울기만 같으면 돌아오면 이 기울기가 그냥 딱 이렇게 지잖아.
네.
그럼 이거를 내가 이렇게 하면 이 허리가 뒤로 갈 거 아니야.
네.
이 뒤로 갈 때 오른쪽이 들어오면은 그냥 아이고
알겠습니다. 조심하겠습니다. 이게 이거를 이렇게 할 필요 없이 이게, 이게 이렇게 각도가 구부러지면 되는 건데, 그 옆에서 보면 이렇게.
어깨를 그래 하라고 하면은, 어, 그럼 허리는 이게 어떻게 해야 될까?
네. 허리도 같이 이렇게 돼야죠.
궁금하지도 않았나? 그럼?
사십오 도 같이. 요거만 이렇게 하려고 하면 안 돼, 안 되는데 잡고 가면서 갔다가 이렇게 돼야죠. 다가 그대로 풀어주면 그, 네.
그럼 그냥 그래 되잖아. 이 바보 같은 거. 이 씨가 물어보라니까 물어보지도 않아. 아이고, 이거 불어 뜯어 살냐, 이거.
선생님, 다른 거 하나 여쭤봐도 돼요?
뭐를 얘기해봐.
요, 아, 지금 요 side bending 느끼려고 이거 하려고 하니까 이쪽 손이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뭐야?
그러니까 여기 내려올 때는 그런데 여기서 이게 이쪽 손가락에 자꾸 뭐가 자꾸 걸려요.
여기서 이렇게 이거를 이 저 뭐야 힌지를 유지하고 이거를 이렇게 유지해서 이렇게 꺾어서 들어가려니까 이 손가락이 그냥 헐러덩거리면은 이게 풀리는 것 같은데 여기 가서 손목에 힘 풀고 내려와서 하면 이 손이 이렇게 뭔가 걸어서 이렇게 이렇게 나가주는 느낌이, 예.
야, 나가주는 게 아니라 니 생각해봐. 핸드 퍼스트로 공이 맞으면 어떻게 맞아야 되나? 이게 이 핸드 퍼스트로 공이 맞자면 어떻게 해야, 어떻게 해야 맞겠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손, 손이 일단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떤 손이 가야 돼?
이 손이 빠지고 이 손이 그냥 뒤에서 받쳐주고 이 손이 갔다가 이렇게 빠져주고 앞손이.
고급스러운 사람인데 욕하지 안 하고 말로만 할 거니까 알았지?
알겠습니다.
아이고 씨, 참. 사람 들었어 내가.
네.
자, 이렇게 앉았어.
네.
자, 이렇게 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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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으면 이 왼손이 어떻게 돼 이게?
왼손이요?
어.
이렇게 앞에 정면 보면서 펴지죠?
야, 여기서부터 이렇게 감아서 돌아오라 그랬잖아.
아, 네네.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감아 들어오죠.
이씨.
네, 이렇게, 이렇게.
그래. 그렇게 들어오면 오른팔이 그래 구부러져 있잖아.
네네.
오른팔이 그래 오면은 네 왼팔이 그래 구부러져 있잖아.
네네. 아, 네네네네.
이씨, 하여튼 반대로 지랄해.
아, 아,
꼭 왼팔 오른팔 헷갈리게 하네.
<laughs> 아, 앞손, 뒷손 해주시면 되지. 그랬다가 그냥 자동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뭐 다른 거 할 필요 없이.
그래. 아니 당연한 거 아니나. 이게 네 여기서 이렇게 왼팔을 이렇게 쓰니까 문제가 이래 되니까 왼쪽 오른쪽으로 막 가는 거라고.
네네, 오케이.
이걸 붙들고 네 오른손이 이렇게 감아서 들어오면은 내처럼 임팩트 때 오른팔이 이렇게 구부러져 있다고.
네네. 네네.
이게 구부러질 수밖에 없잖아. 이걸 먼저 치지 않는 이상은.
맞습니다.
이렇게 와서 이 손등이 이렇게 지란 말이야. 이거를 니 자꾸 이렇게 지는 거야 지금.
네. 네네.
그러니까 이 오른손에 뭐 어떻게 해야 된다 이 느낌을 갖는데 네가 왼손이 이렇게 감겨 들어왔다 하면은 이 오른손이 뭔 의미가 있나 지금. 네 왼손이.
아, 네. 오케이.
네 지금 이렇게 보니까 왼손이 네 오른손이 아유 씨발 앞에 있는 손이 이래지니까 오, 네 왼손이 지금 뒤에 있는 손이 이게 뭐야 이게 자꾸 이렇게 지니까 노는 것 같이 느껴지잖아.
네네. 이게, 네네네.
근데 여기서 네가 네 앞에 있는 손이 이렇게 외전이 돼 들어오면 네 뭐가 물어볼 게 있어?
그러네. 그래서 이렇게, 그러네.
그러네.
맞아, 맞아.
맞습니다. 네.
그래, 이렇게 맞으면 내가 공을 이렇게 핸드 퍼스트로 공이 이렇게 맞으면 이렇게 나갈 거 아니냐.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다 말이야, 그지?
네, 그냥, 네.
어, 내가 이렇게 딱 맞고 그대로 나가면 이런 모양이 되지.
그렇죠. 이렇게.
그래, 그대로 내가 이렇게 그대로 나가면 이런 모양이 되는 거야. 그거 그냥 넘어오면 쉽잖아, 그냥.
이런 팔 뭐 교차하고 이런 건 필요가 없네요. 그냥.
그거는 hand, hand rolling을 하는 거 아니야.
예. 갔다가 여기서 감아서.
네 오른팔이 그냥 그대로 가면 대로 나가라고 그냥. 그래.
네, 네, 네. 오케이. 그러면 이쪽에는 지금 여전히 힘이, 그립의 힘이 이쪽보다는 확실히 많이 필요가 없네요. 이 누르는 거.
그립만 잘 잡고 있으라고.
그립만 잘. 그, 하, 한 달 전에도 여쭤봤는데, 이거 지금 누르는 힘은 필요한 것 같고, 그리고 이쪽 손도 딱 잡아줘야 되는 것 같고, 이쪽 손은 그러면은 이쪽 손도 이렇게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야, 그립을 어떻게 잡는 거야? 네 왼손 그립이 네 나쁘다 얘기 안 했었어, 네?
네, 이렇게.
그 고치라 그러는데 네 그것도 안 고쳐졌니? 잠깐 벗어봐.